미나상 곤니치와.
先生こんにちは.
태우사 우리 지난 시간에 길어서 발음이 꼬인다.
네.
그래서 무엇 무엇을 해야만 한다. 많이 연습을 해야만 합니다.
네.
<laughs> 꼬이기 때문에 많이 연습해야 됩니다.
그렇죠. 애 좀 먹었죠.
네, 요런 표현. 태욱상 뭐 지난 시간에 애 안 먹었지 뭐. 열심히 잘 하더만.
아이. 그래도 저는 요슈를 했죠.
아, 요슈.
네.
네. 자, 그래서 무엇 무엇을 해야만 합니다 라고 하는 표현 뭐였죠?
なければなりません.
하다 동사 넣어서
네. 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연습해야만 합니다.
練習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요런 표현 배우셨어요.
네네.
자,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이제 오늘은 반대되는 표현을 배울 거라고 했는데 조금 이제 연관 짓기 위해서 한번 말해 볼게요.
네. 네. 네.
예를 들면 제가 좀 짜왔어요.
<laughs>
<laughs> 뭐냐면 우리 이제 태욱상 같은 경우에 남학생이라고 해도 외박을 하거나 여행을 갈 때는 어머님한테 꼭 말해야 되죠.
네.
말 안 하면 안 되죠.
네, 말해야죠.
꼭 말해야 되죠.
네네네네.
남학생이래도.
네네.
그쵸.
물론이죠.
관심 많으시죠? 어머니가 태욱상한테?
아, 네네. 그런 편이시죠.
<laughs> 자, 막내 아들이고 하니까 꼭 말을 해야 돼요, 어머님한테.
<laughs> 네. 네.
그럼 엄마한테 꼭 말해야만 합니다. 이거 문장으로 해볼게요.
네.
여행을 갈 때 엄마에게 꼭 말해야만 합니다.
네.
미나상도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네.
여행을 갈 때 이거 어떻게 하죠?
旅行に行く時.
그쵸. 여행을 갈 때 하더라도 가다 앞에 여행을 료고오는 안 되죠.
네네네.
료고니 갈 때 가다와 도끼를 붙여서 이크도끼.
네. 行く時
엄마에게
母に
말해야만 합니다.
言わなければなりません。
그쵸? 아마 청취자분들 중에는 하나스 갖고 만들어서 하나사나케레바 나리마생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하나스도 이야기하다긴 한데 요거는 왜 두 사람이 대화 나누는 느낌이 강하다고 전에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일방적으로 엄마에게 말해야 되는 거니까 이유가 좋으세요. 그래서 이와나케레바 나리마생 이렇게 만드세요.
그렇죠. 네.
예, 참고로 만들어 봤는데 근데 밤에 좀 늦게 들어갈 때 있잖아요.
<laughs> 네.
그럴 때도 꼭 말해야 돼요.
네네.
이와나케레바 나리마센까?
아니요. 사실 말 안 드려도 괜찮아요. 열두 시 안에만 들어가면 뭐.
괜찮죠? 열두 시 안에만 들어가면.
네.
자, 이 늦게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관대하시잖아요.
네네. 그렇죠.
남학생이니까. 그럴 땐 이제 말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반대 표현이에요.
네.
이럴 때는 똑같이 나이형을 이용하긴 하는데 나쿠테모 이데스라는 표현이에요.
네. 아, なくてもいいですよ.
나쿠테모 이데스.
なくてもいいです.
예. 그러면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떻게 하겠어요?
이것도 나이형으로 쓰니까 그러면 言わなくてもいいです 겠네요.
똑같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음.
なければなりません하고 なくてもいいです가 반대말, 반대 표현.
네. 접속법은 똑같네요.
완전 똑같아요.
다행히. 네.
괜찮을까요?
네.
그러면 쓰지 않아도 됩니다. 연결해 볼게요.
네. 書かなくてもいいです。
かく를 かか 바꾸고 그 다음 뭘 붙여요?
네. なくてもいいです.
なくてもいいです. 그쵸?
네.
청취자분들 중에는 이게 조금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해볼게요.
네. 네.
자, 이번엔 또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네. 이유로 하면 되니까 이제 우는 일 그룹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와 나쿠테모 이데스가 되겠네요.
네. 言わなくてもいいです.
네.
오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해볼게요.
네.
오다 동사가 来る.
来る.
자, 来る의 나이형은 来ない죠.
네. 来ない. 네.
그럼 오지 않아도 됩니다.
来なくてもいいです.
그렇게 하시죠.
네.
그럼 우리 백오십일 페이지 문장을 보시면서 다시 천천히 우리 설명하면서 만들어 볼게요.
네. 네.
백오십일 페이지는 다이어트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 다이어트가 나왔습니다.
아, 네네.
요런 사람이 있을까? <laughs> 부럽네요. 다이어트, 응, 그쵸?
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떻게 할까요?
다이어트 오 스루니까 어 스루의 나이형이면 시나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시나쿠테모 이데스 하면 되나요?
네.
음.
다이에토 시나쿠테모 이데스.
시나쿠테모 이데스.
영어로 쓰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영어가 뭐예요?
에고 네.
에고죠. 영어로라고 하면.
영어로라고 하면 에고데가 되겠네요.
음. 되죠. 자, 요거는 영어로라고 하는 수단의 대를 이용한 거죠.
네.
쓰다, 書く죠.
네.
그럼 영어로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읽어볼까요?
네. 에고데 가카나쿠테모 이데스.
야채를 먹지 않아도 됩니다. 야채를
야사이
먹다는 食べる.
타베르.
자, 먹지 않아도 됩니다.
이 그룹이니까 타베나쿠테모 이데스.
그렇죠. 빨리 뛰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네.
뛰다 동사는 走る예요.
네. 아, 하시루요.
走る, 走る.
하시르.
走る인데 走る, る 앞이 시, 이음이죠. 그럼 몇 그룹이에요?
네네. 이 그룹이죠.
이 그룹의 조건이잖아요.
네네.
근데 얘도 예외 일 그룹 동사예요.
아, 얘도 예외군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예외 일 그룹 동사를 지금까지 배운 게 기본적으로 세 개.
아, 세 개요.
네, 돌아가다, 帰る, 들어가다, 入る, 또 뛰다, 달리다, 走る 요렇게 있는 거예요.
카에르. 네. 하이르. 네. 하시르. 네.
그럼 해볼게요. 빨리,
하야크.
뛰지 않아도 됩니다.
走らなくてもいいです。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 백오십삼 페이지 문제 풀어볼게요.
음. 네.
그리고 이따 응용해 볼게요. 다시 한번 문제에 다이어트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가 나오니까 이건 금방 할 수 있죠.
네네.
해볼게요.
ダイエットをしなくてもいいです。
술은 마시지 않아도 됩니다. 술은
お酒は
마시다 노무죠?
네.
마시지 않아도 됩니다.
飲まなくてもいいです。
매일 운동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네네.
자, 매일은
毎日
운동
運動を
하지 않아도 됩니다.
しなくてもいいです。
손을 씻지 않아도 됩니다입니다. 손이 뭐였죠?
手죠.
태죠. 자, 손은
手は
씻다 아라우죠?
네네.
씻지 않아도 됩니다.
洗わなくてもいいです。
자, 마지막 하나 더.
네.
일찍 일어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일찍
早く
일어나지 않아도 됩니다.
起きなくてもいいです。
그렇게 하시면 되죠. 자, 우리 이제 이 긴 두 문장 나케레바 나리마센가 나쿠테모 이데스 요거를 입에 익히기 위해서 이 긴 두 문장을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네. 네네. 아, 연결이요?
어, 연결합니다.
네.
자, 청취자분들도 똑바로 <laughs> 단디, 음, 단디.
아, 정신 똑바로 차려야겠네요.
자, 정신 차리시고 자, 우리 문장 이어볼게요.
네.
이런 문장 해볼게요.
네.
이름은 써야만 하지만 전화번호는 안 쓰셔도 됩니다.
네.
우리 이제 이런 식으로 어떤 뭐 표 작성할 때 그럴 수 있잖아요.
음.
자, 천천히 갑니다.
네. 네.
이름은
名前は
써야 합니다만,
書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が。
그렇죠.
아.
가카나케레바 나리마센가 전화번호는, 네, 전화번호, 전화 알죠?
전화번호요? 네네.
댕화, 번호, 방고, 댕화방고,
電話였죠. 아, 番号. 電話番号.
댕화방고.
電話番号.
천천히 가볼게요.
네.
전화번호는 쓰지 않아도 됩니다.
電話番号は書かなくてもいいです。
그쵸? 자, 또 가볼게요.
네.
오늘은 가야 합니다만 내일은 반대 가지 않아도 됩니다.
음.
이런 문장이에요.
음. 네.
자, 오늘은
今日は
가야 합니다만
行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が、
내일은
明日は
가지 않아도 됩니다.
行かなくてもいいです。
그렇게 하시면 되죠.
네.
자, 또 몇 개만 더 해볼게요. 히라가나는 외워야 해요.
네, 그렇죠.
외워야 합니다만 카타카나는 아직 외우지 않아도 됩니다. 이런 문장도 있을 수 있죠. 자, 이제 우리 학생분들이 처음에 일본어를 처음에 시작하시면 히라가나 꼭 외워야 되고 카타카나도 꼭 외워야 되는지 알고 이 글자 언제 외워서 하냐고 힘들어들 하시는데 처음에는 솔직히 다 외우지 않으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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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카타카나는 조금 시간이 흐른 후에 외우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안 외우면 안 되시고 외우는 거 외우셔야 돼요.
음. 아, 결국은요.
네, 결국은 외우셔야 되는데 일본 가서 간판도 보고 메뉴판 보시려면 카타카나는 꼭 보셔야 돼요.
네네. 그렇죠.
음, 보셔야 되는데 일단 히라가나가 제일 중요하죠.
네.
자, 외우다 동사 오보에루 잘 활용해 보세요.
覚える. 네.
히라가나는
ひらがなは
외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만
覚えなければなりませんが、
카타카나는
カタカナは
아직,
まだ인가요?
마다, 그죠? 마다 유명하죠.
네.
마다, 아직, 마다, 마다 외우지 않아도 됩니다.
まだ, まだ. 覚えなくてもいいです.
그렇죠. 그렇게 하시고요. 또 우리 이렇게 얘기하죠.
네.
학생은 와야 돼요.
네네.
상담할 때 학생은 와야 합니다만 어머님은 안 오셔도 됩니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어머님 바쁘시면. 자, 그럼 학생은
学生は
와야만 합니다만
来なければなりませんが。
예, 오다. 쿠루의 나이형 코나이를 이용하죠.
네네.
코나케레바 나리마센가 어머님은
お母さんは
그죠. 하하를 높여서 오카상.
お母さん
음, 어머님은 오카상와 오지 않아도 됩니다.
来なくてもいいです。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예. 자, 이렇게 연습을 해봤는데 여러분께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문형은 해석과 함께 외워주셔야 되는 거야.
네. 네.
예를 들어 오지 않아도 됩니다 그랬는데 뭐뭐 하지 않아도 됩니다가 무슨 말인지 모르면 솔직히 말 못 하잖아요.
아, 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꼭 해석과 함께 일치시켜서 외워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한번 나이형을 이용한 문형을 복습하고 끝내드릴게요.
네. 네. 네.
우리 일단 부정을 할 때 단어를 나이로 바꾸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래서 단어 하나를 해볼게요.
가다 동사 行く의 나이요?
行かない.
그럼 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行かないです.
그러죠. 그 다음에 또 나이형을 배우면서 나이형의 과거형을 배웠잖아요.
네네.
그래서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行かなかったです.
그런 표현도 있었어요.
네.
ないです의 과거 なかったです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네네.
그 다음에 배우신 게 가지 말아주세요. 뭐뭐 하지 말아주세요. ください 붙는 거.
네네.
기억나죠?
네네네.
가지 말아주세요.
行かないでください.
그쵸. 그리고 우리 오늘 열심히 했던 거. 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가야만 합니다.
아, 지난 수업 때요?
어, 지난 수업 때 열심히 했는데 오늘도 내가 지금 열심히 두 문장 연결할 때 시켰잖아요.
네.
뭐 태욱상 내가 이거 지난 시간에 열심히 했던 거 안 하고 오늘 열심히 했던 거 그러니까 놀라는 표정을 지으면서 선생님 실수했는데 어떻게 막 오늘도 했잖아요.
아이고, 네. 오버했네요.
오버했네.
<laughs> 네.
<laughs> 자, 난 실수하지 않아요. 자, <laughs> 죄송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완벽하시네요.
네. 자, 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해볼게요.
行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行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네.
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なければなりません.
네.
꼭 외워주시고요.
네.
자, 반대로 가지 않아도 됩니다.
行かなくてもいいです.
그렇게 하시죠. 자, 이제 단어 하나만 더 해서 쭉 연결해서 발음하고 마무리 지읍시다.
네. 네.
마시다 동사 飲む, 飲む 갖고 마시지 않습니다.
네. 飲まないです.
마시지 않았습니다.
飲まなかったです.
마시지 말아주세요.
飲まないでください。
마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飲まなければなりません。
마시지 않아도 됩니다.
飲まなくてもいいです.
네, 그렇게 배웠습니다.
음, 네.
자, 다음 시간에는 조금 코바야시 선생님하고 이 표현을 이용해서 회화 연습 해보시고요.
아, 네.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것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다음 시간에도 같이 즐겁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네.
미나상도 태우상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
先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また会いましょう。
また会いましょう。